안녕하세요, 오티입니다. 오늘은 유아교육 사상 마지막 시간, 몬테소리, 니일, 슈타이너, 방정환 선생님까지 모아서 정리를 하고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몬테소리부터 살펴볼 텐데요. 몬테소리는 유아임용 교육과정에 몇 번 출제가 되었을까요? 2007년, 2011년, 2013년 출시, 2015년, 2017년, 2022년도까지 총 6번 출제가 되었습니다. 기출에 나온 것을 근거로 정리한 키워드부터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네, 첫 번째 키워드는 준비된 환경입니다. 몬테소리는 교사의 역할이 이 준비된 환경을 제공하는 사람의 역할이다 라고 말할 정도로 이 준비된 환경을 강조하였는데요. 자연스러운 환경이 아니라 유아의 발달을 위해 자극을 줄 수 있는 이 준비된 환경을 강조하였고, 그 준비된 환경 안에는 몬테소리가 개발한 여러 교구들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이 프뢰벨이 은물과 작업을 강조한 것처럼 이 몬테소리는 자신이 개발한 교구인 일상생활 교구, 감각교구, 수교구, 문화교구와 같은 이 교구와의 유아와의 상호작용을 통한 교육을 강조하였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키워드가 이어서 나오는데요. 자동교육입니다. 이 자동교육은 기출에 여러 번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이 키워드를 떠올리실 수 있어야 되고 이 키워드를 서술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요. 이 자동교육 안의 내용을 한번 보시면 유아가 스스로 이 실수를 발견하고 오류를 발견해서 정정해 나가는 교육입니다. 그래서 여러 키워드들이 헷갈리실 때 이 실수나 오류를 정정했다라는 내용들이 나오면 자동교육을 떠올리셔야 되고요. 이 교구와의 상호작용 속에서 유아가 스스로 이 실수를 깨닫고 오류를 깨닫고 그것을 고쳐나가는 과정, 정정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동교육이라는 키워드를 봤을 때, 아, 이 몬테소리가 주장한 교육에는 좀 일련의 순서와 흐름을 정확하게 따라가는 것이 있겠구나, 중요하겠구나라는 것도 좀 아실 수 있겠죠? 이러한 자동교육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유아가 그러한 능력을 갖추고 있어야 되겠죠. 몬테소리 또한 이 자기활동의 원리를 따르는데요. 유아에게 이 주변 환경을 탐색하고 인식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보았고, 이러한 능력을 몬테소리는 흡수정신이라고 표현을 하였습니다. 네, 흡수정신의 정의를 한번 읽어보시면 주변 세계로부터 정보를 흡수하고 받아들이는 정신적 능력이라고 기출에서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이러한 흡수정신, 받아들이는 시기가 각각 다르다라고 보았는데요. 그 시기를 민감기라고 보았고요. 어떤 사회적인 민감기, 감각적인 민감기가 따로 있다고 보고 그 민감기에 적절한 발달의 자극을 줄 수 있는 준비된 환경을 갖춰놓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았죠. 네, 그래서 민감기에 대한 정의를 함께 읽어보시면은요, 특정 행동에 대해서 감수성이 예민해져서 쉽게 배울 수 있는 시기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 몬테소리는 교육의 목적을 정상화라고 보았어요. 그럼 정상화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상화는 유아의 육체적이고 정신적인 에너지가 상호작용하여서 내면적인 안정을 갖춘 상태를 정상화인 상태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런 교구와의 상호작용, 작업들 속에서 흥미를 가지고 반복적으로 또 실수를 수정해 나가는 과정을 통해서 정상화에 이를 수 있다라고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몬테소리가 본 교사의 역할은 어떨까요? 교사가 직접적으로 개입하는 것을 좀 지양하고 먼저 관찰하고 환경을 제공해주는 역할, 협조자의 역할을 강조하였는데요. 첫 번째로 유아가 교구와 상호작용을 할 때에는 막 직접적으로 질문하고 개입하는 역할보다는 한 발짝 뒤로 물러나서 아이가 어떤 데 관심이 있는지, 어떤 발달 과정을 겪고 있는지, 어떠한 민감기인지 이런 것들을 관찰하는 역할을 강조했고요. 준비된 환경을 제공해주는 역할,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촉진하기 위해서, 아이의 발달을 촉진하기 위해서 시범 정도 보여주는 그런 협조자의 역할, 촉진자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기출에서는요, 협조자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키워드를 같이 살펴봤으니까 이러한 키워드가 기출에 어떻게 나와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네, 2007년 주관식 1번 문제입니다. 잘못된 내용을 찾아서 적고 바르게 수정하래요. 몬테소리는 유아의 흡수 정신을 강조하면서 흡수 정신, 어떠한 것을 흡수 정신이라고 표현했나요? 네, 유아가 주변 세계를 인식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 주변 세계의 정보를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을 흡수 정신이라고 보았죠. 이 흡수 정신, 유아의 능력을 강조하면서 자연스러운 환경 속에서의 교구활동을 강조했나요? 그렇지 않죠. 준비된 환경 속에서 유아의 발달을 자극할 수 있는 준비된 교구들, 준비된 환경들 속에서의 활동을 강조했죠. 그래서 잘못된 내용은 자연스러운 환경을 적으시고 수정할 내용은 준비된 환경이라고 고치시면 되겠고요. 자동교육이 이루어지는 것을 중요시하였다라는 자동교육 키워드가 나오고 있죠. 자동교육은 유아가 자기 실수나 오류를 스스로 발견하고 수정해 나가는 교육을 자동교육이라고 하였죠.
2011년도 문제는 좀 언어교육 파트에서 깊이 있게 다룰 텐데요. 몬테소리가 지문에 조금 나왔습니다. 바깥놀이를 간 것 같아요. 산책을 갔는데 산책을 하면서 아이들이 쓰기도 하고 읽기도 하고 몸으로 표현도 해보고 하면서 다양한 언어와 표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몬테소리에 대한 내용이 1번에 나오고 있는데요. 몬테소리는 대체로 기역이 미음보다 앞서서 발달된다고 보았다. 네, 몬테소리는 쓰기가 읽기보다 앞서서 발달된다고 보았던 사람입니다. 이 부분은 언어교육에서 조금 더 지문을 상세히 살펴보도록 하고요. 2013년 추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에 들어갈 사상가의 이름 쓰고 니은에 들어갈 용어를 한 가지 쓰래요. 기역에 들어갈 사상가의 이름 한번 살펴볼까요? 기역은 어른들의 의무는 어린이를 지혜롭게 대하고 어린이가 생활에 필요한 지식을 받아들이도록 도와주는 협조자여야 한다라고 하였다. 이 사람은 정상화를 교육의 목적으로 두었대요. 유아가 준비된 환경에서 교구를 활용해서 스스로 오류를 정정해 나가는 자동교육을 주장한 사람, 몬테소리죠. 네, 이 지문 속에서 정상화, 자동교육, 준비된 환경 키워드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또한 환경을 받아들이며 스스로 경험하여 배우게 되는 특성을 설명하는 개념인 흡수정신을 제시하였죠. 간혹가다 이 흡수정신과 자동교육을 헷갈리시는 선생님들이 계시는데 전혀 다릅니다. 자동교육은 아이들이 오류를 발견해서 정정해 나가는 과정, 그것을 자동교육이라고 하고, 아이들이 환경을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 아이들의 능력을 설명할 때는 흡수정신이라는 용어를 가지고 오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키워드를 적는 문제가 나왔지만 이걸 서술해 내실 수도 있어야 되겠습니다. 2015년 B-2번 문제 예비 유아교사들의 대화 내용이래요. 학생 A, 교육 철학에 따라서 유치원 교육이 다른 것 같아. B, 맞아. 최초의 유치원에서는, 최초의 유치원 누구였죠? 프레벨. 최초의 유치원에서는 프레벨의 음물과 작업을 활용해서 교육했지. 학생 C, 몬테소리도 일상생활 교구, 감각교구, 언어교구, 문화교구, 수학교구를 개발했어. 이 교구는 유아 스스로 자신의 실수나 오류를 발견할 수 있도록 고안되어서 교사가 잘못을 수정해주지 않아도 정정이 가능하대. 실수나 오류를 발견해서 스스로 수정하는 교육, 자동교육이죠. 니은에 대한 것이 2013년 추시에 설명으로 나왔었죠. 2014년 추시 보시면 자기 스스로 오류를 정정해 나가는 자동교육하고 2년 뒤에 2015년도에 이게 뭔지 키워드를 쓰는 문제가 바로 연달아서 나왔습니다.
2017년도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니은에 관련된 내용인데 A에서 E 중에 틀린 내용 한 가지 찾아서 기호 쓰고 바르게 고치래요. 네, 지문부터 읽어보겠습니다. 몬테소리를 포함하여 여러 교육자는 유아를 위한 다양한 교구를 만들었죠. 저도 그런 교구를 보면 가지고 놀고 싶다니까요. 최교사, 사람은 자연의 일부이기 때문에 교구를 활용할 때도 자연의 순서에 따라 서두르지 말고 쉬운 것에서 어려운 것으로 연령에 적합한 내용과 방법으로 교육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네, 이걸 읽고 나서 니은에 관련된 내용, 몬테소리에 관련된 내용 중에 A에서 E에서 틀린 기호를 한번 찾아봅시다. A. 교구를 통한 감각 훈련, 언어 지도, 기본 생활 습관 훈련을 철저하게 실시했다. 네, 맞고요. B. 교사는 유아가 교구와 상호작용하는 동안 호기심을 유발하도록 질문한다. 네, 틀렸죠. 교사의 역할은 어땠나요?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관찰하고 환경 제공해주고 시범 정도를 보여줘서 촉진해주는 좀 협조자의 역할을 몬테소리는 강조했거든요. 그래서 틀린 것은 B고요. B를 어떻게 수정해야 할까요? 교사는 준비된 환경을 제공하고 유아의 활동을 관찰한다. 이렇게 좀 고쳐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C. 유아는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내적 생명력 가지고 있고 환경을 흡수할 수 있는 흡수 정신을 갖고 있는 존재라고 보았었죠. D. 유아 스스로 특정 과제를 숙달하고자 강하게 집중하는 현상이 나타난다. E. 교구는 사용법이 정해져 있어서 정해진 방법으로만 활용해야 한다. 정해진 방법이 있기 때문에 유아가 교구와의 상호작용 속에서 오류를 발견하고 수정해 나가는 과정이 있겠죠. 그래서 B를 제외한 A, C, D, E는 바른 설명이다 라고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고요. 2022년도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귿에 해당하는 용어를 쓰고 B에서 잘못된 부분을 찾아 이유를 설명하래요. 디귿. 몬테소리가 유아들은 교구를 가지고 작업하다가 실수를 하더라도 스스로 배운다. 실수를 스스로 수정하면서 배운다. 자동교육이죠. 이 자동교육이 몇 번 나왔나요? 2022년도에 용어를 설명하라는 문제로 한번 나왔고, 2015년도에도 용어를 설명하라고 한번 나왔고, 2013년도에는 지문 안의 설명으로 나왔고, 또 2007년에는 키워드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복되는 키워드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고 꼭 정리를 하시면서 또 더불어서 다른데 키워드가 나왔지만 문제로 요구되지 않았던 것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예측해 볼 수 있겠죠. 네, B에서 잘못된 부분을 한번 찾아봅시다. B. 유아는 스스로 작업에 흥미를 가지고 집중하여 반복하면서 지식을 획득하죠. 이를 통해서 유아는 만족감을 느끼고 균형된 발달을 이루어 정상화에 이르게 돼요. 몬테소리가 말한 교육의 목적은 정상화였죠. 그래서 만약에 이 정상화에 대한 설명을 하라라는 문제가 만약에 나왔다면 선생님들께서는 이 기출을 근거로 적으시면 돼요. 정상화는 유아가 만족감을 느끼고 균형된 발달을 이룬 상태이다 라고 정의를 내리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읽어보면 몬테소리는 유아들의 능력이 효과적으로 획득되는 민감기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죠. 이 시기에는 유아가 스스로 지식을 형성하기 때문에 준비된 환경을 마련해줄 필요가 없다고 봤어요. 네, 이 설명은 틀렸죠. 몬테소리는 준비된 환경을 강조했어요. 그래서 잘못된 부분은 유아들의 능력이 효과적으로 획득되는 민감기에 대해서 언급했죠. 다음 문장인 유아는 스스로 지식을 형성하므로 준비된 환경을 마련해줄 필요가 없다고 봤어요 라는 부분은 잘못되었다. 왜냐하면 몬테소리는 준비된 환경 속에서 유아가 능동적인 상호작용을 통해서 정상화에 이른다고 보았기 때문이다 와 같이 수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나머지 설명을 한번 읽어보면은요. 식물이 물을 빨아들이듯 주변 세계로부터 정보를 흡수하거나 받아들이는 유아의 정신적 능력을 흡수정신이라고 했고요. 네, 2022년도 문제가 중요한 이유는 가장 최근의 문제, 몬테소리가 나온 가장 최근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몬테소리에 대한 어떤 키워드들의 정의를 다 내려놨어요. 자동교육이 뭔지, 정상화가 뭔지, 민감기가 뭔지, 흡수정신이 뭔지 이렇게 정의를 내려놨기 때문에 앞으로 만약에 몬테소리가 출제된다면, 몬테소리에 대해서 서술하라고 한다면 선생님들은 2022년도에 기출에 나와 있는 설명을 근거로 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어서 니일과 슈타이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니일과 슈타이너 함께 살펴볼까요? 니일, 슈타이너는 유아임용 교육과정에 몇 번 출제되었을까요? 니일은 2013년도에 한 번, 슈타이너는 2008, 2022 총 2번 출제가 되었습니다. 니일은 교육의 목적을 행복이라고 보았는데요. 앞서 살펴본 몬테소리는 교육의 목적은 정상화다라고 표현을 했었죠. 선생님들께서는 교육의 목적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니일은 교육은 삶 그 자체다. 삶을 위한 준비가 아니고 삶 그 자체다라고 보았습니다. 우리 유아교육도 마찬가지죠. 초등교육을 위한 준비 단계가 아니라 그 유아교육 그 고유의 단계이고 아이들의 삶 그 자체죠. 그리고 공부하고 계시는 선생님들께도 이 니일이 던져주는 메시지가 있을 것 같아요. 임용시험을 준비하는 과정이 굉장히 힘들고 심적으로 어려운 시간들이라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은 선생님들께서 공립유치원 교사가 되기 위한 준비 과정의 시간이기도 하지만 선생님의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일부분, 삶 그 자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너무 힘들게 남들과 비교하면서 가지 마시고 어제의 나와만 비교하시고 삶의 중요한 또 순간들로 채워나가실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니일이 말한 이 교육의 목적과 말들이 너무 좋은데요. 선생님들께서도 지금까지 쭉 여러 사상가들을 살펴보시면서 나는 교사로서 어떤 철학을 가질지에 대해서도 한 번씩 고민해 보시고 또 2차에 이 교직관에 대해서 묻는 지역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공부하시면서 연결해서 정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니일 하면 서머힐 학교라는 키워드를 떠올리셔야 되는데요. 니일은 서머힐 학교라는 것을 운영했는데 이 서머힐 학교의 주요 키워드는 자유입니다. 자유. 아이들이 어떤 교사의 간섭이나 교사의 주도가 아니라 스스로 의사결정하는 과정, 이 교육 방법에 있어서 유아들의 자유의 선택, 학생들의 선택, 자유 이러한 것들을 강조한 것이 이 서머힐 학교인데요. 서머힐 학교는 유아의 개별적 수준을 중요하게 여기면서 크게 보편적 수준과 개별적 수준으로 나눴어요. 교과 지식적인 측면은 아이들의 수준에 따라서 개별적인 수준에 따라서 교육해야 하지만 사회성이라던가 도덕적 자율성과 같은 내용들은 보편적인 수준을 두고 교육을 할 수 있도록 하였죠. 이 자유라는 키워드를 제가 빨갛게 표시해 놓은 이유는 기출문제의 정답으로 요구되었었기 때문이고 이 니일의 주요한 키워드이기 때문입니다. 이 교육 방법에 있어서 결정의 자유를 강조했고요. 놀이는 학습의 조건이고 아이들의 성향이다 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의사결정 능력, 자유로운 의사결정 능력을 강조한 것이 니일이고 이 니일의 서머힐 학교의 운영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슈타이너 함께 볼까요? 슈타이너 하시면 발도르프 유치원하고 떠오르시죠? 슈타이너는 인지학의 창시자입니다. 인간 발달에 대해서 탄생이라는 용어를 사용했고요. 인간은 의지와 감정과 사고 발달의 3단계를 거쳐서 자유로운 인간이 된다고 본 사람입니다. 이 발도르프 유치원은요, 놀이를 진지한 작업으로 바라봤고요. 질서를 강조했습니다. 시간의 질서, 공간의 질서, 영혼의 질서를 강조했고요. 발달 단계에 적합한 단계 교육을 주장하였습니다. 음악이나 언어를 보이는 언어, 볼 수 있는 언어인 이 움직임으로 표현하는 예술인 오이리트미라는 활동을 하고요. 교사를 영혼의 예술가로 보고 교육을 예술적인 관점으로 바라본 것이 이 슈타이너의 발도르프 유치원입니다.
또 한 가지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은 내용은 슈타이너의 기질론인데요. 유아 개개인의 기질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았고 크게 담즙질, 다혈질, 우울질, 점액질로 나누어서 기질을 파악했습니다. 자, 그럼 니일과 슈타이너의 기출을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2013년 A-3번 문제입니다. 디귿이 설립한 학교 이름 쓰고 리을에 들어갈 말 한 가지를 쓰래요. 디귿은 내가 기대하는 것은 학생들이 삶의 이유를 찾든 못 찾든 간에 그 결정의 리을을 학생들에게 줄 수 있는 교육 방법을 마련하자는 것이다. 이 사람이 말한 교육 방법은 이것을 주는 거예요. 결정에 이것을 주는 것이 교육 방법이래요. 그것은 이것을 통해서만 그리고 이것을 사랑하는 교사에 의해서만 가능하다라고 보면서 이 사람은 학생들이 행복한 삶을 영위하는 것을 교육의 목적으로 보았대요. 학교 운영에 있어서도 교사나 성인이 간섭하지 않고 자치회를 통해서 의사결정 능력을 익히도록 하는 것이 이 사람의 중요한 운영 방법이었대요. 이 사람은 니일이죠. 교육의 목적을 행복으로 본 사람 니일. 그리고 니일이 운영한 학교의 이름은 서머힐 학교. 서머힐 학교에서는 아이들의 의사결정 능력을 길러주기 위해서 교육 방법을 자유, 선택의 자유, 결정의 자유를 주는 것을 교육 방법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리을에 들어갈 말은 자유입니다. 슈타이너의 문제 한번 볼까요? 2008년 이 사람은 인지학의 창시자, 인간 발달에 대해 탄생이라는 용어를 사용한 사람, 의지, 감정, 사고 발달의 3단계를 거쳐서 자유로운 인간이 된다고 보았고 발도르프 유치원이 이 사람의 사상에 기초하고 있대요. 네, 이 사람은 슈타이너이죠. 2022년 문제, 슈타이너에 대해 관심이 많아요. 슈타이너는 놀이를 유아의 진지한 작업으로 보았는데 발도르프 유치원은 이런 슈타이너의 사상을 기반으로 해요. 그 유치원은 질서를 중요한 교육의 원리로 보았는데 질서에는 공간의 질서, 시간의 질서, 영혼의 질서가 있죠. 이를 통해 유아는 심리적 안정감을 느낄 수 있다고 보았어요. 네, 리을, 공간의 질서와 관련해서 놀이를 마친 후에 교사가 유아에게 지도할 내용을 쓰시오. 네, 놀이한 공간을 정리정돈할 수 있도록 지도한다라고 쓰시면 되겠죠. 네, 2008년과 2022년 문제를 통해서 슈타이너의 키워드 같이 함께 살펴봤고요. 이제 소파 방정환 선생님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정환 하면 어린이날 또 아동 존중 이런 키워드들이 떠오르시는데요. 유아임용에는 몇 번 출제가 되었을까요? 유아임용에는 97년, 2012년, 2013년 총 3번 출제가 되었습니다.
기출에 나온 것을 근거로 정리한 키워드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소파 방정환은 아동 존중 사상을 널리 퍼뜨린 사람이죠. 인내천 사상, 사람이 곧 하늘이다. 아동은 하늘의 성품을 가진 사람이다 라고 보면서 사람을 존중하고 아동을 존중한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어떤 말을 했냐면요. 아이를 때리는 것은 하늘을 때리는 것이다 라는 표현까지도 했습니다. 또 아동 문화 운동가이기도 한데요. 어린이, 새벽, 신여성과 같은 잡지를 출간하는 데 주도적으로 참여를 했고요. 또 사랑의 선물이라는 단행본도 간행을 했는데 이 사랑의 선물은 이 세계 명작 동화 10가지를 번역한 것이고요. 어린이는 상업적 목적 없이 정치적 목적 없이 어린이만을 위한 이 교육 운동을 위해서 만들어낸 잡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어린이날을 제정했고요. 이 어린이날 때 선포한 선언문은 세계에서 가장 먼저 생긴 어린이 헌장이라는 데 또 의의가 있습니다. 기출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97년 문제, 인내천 사상, 사랑의 선물, 아동문화운동가, 네, 방정환 선생님이시죠. 2012년 문제, 오늘날까지 아동존중 사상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방정환이 쓴 글의 일부입니다. 관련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래요. 우리들의 희망은 오직 한 가지, 어린이를 잘 키우는 데에 있을 뿐입니다. 어린이는 어른보다 더 새로운 사람입니다. 내 아들이다, 내 딸이다 하지 말고 자기 물건같이 여기지 말고 자기보다 한결 더 새로운 세대, 새 인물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나 성인은 자기 마음대로 어린이를 하려고 굴리려고 하지 말고 반드시 어린이의 뜻을 존중하도록 하여야 합니다. 라는 표현을 하였습니다. 네, 방정환 선생님의 호는 소파이죠. 바위나라와 아기별을 창작한 사람은 마해송이고요. 이것은 어린이 잡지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창작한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2번이 옳지 않은 것이겠고요. 번안서인 사랑의 선물 출간했고 어린이날 제정하는 데 주도적으로 참여했고 어린이라는 명칭을 가진 잡지를 만드는 데도 주도적으로 참여를 하였습니다. 2013년 문제, 니은의 사상가 쓰고 이 사람이 아동교육 운동을 전개하는 데 있어서 주된 배경이 된 우리나라의 사상을 쓰래요. 네, 니은은 어렸을 때 생활이 그렇듯이 심한 것은 마치 일생의 어린 싹이 차고 아린 서리를 맞는 것입니다. 하면서 이제 아이를 때리는 것은 하늘을 때리는 것이고 하늘이 싫어하고 기운을 상하게 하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아동 존중 사상을 주창한 사람, 네, 소파 방정환, 방정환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하늘을 때리는 것이다. 아이를 때리는 것은 하늘을 때리는 것이다. 아이는 하늘의 성품을 닮은 사람입니다. 라고 표현한 우리나라의 사상은 인내천 사상이라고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유아교육 사상가 기출에 나온 것을 근거로 해서 총 9번에 걸쳐서 나누어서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선생님들께서 공부하실 때 어떤 키워드가 중요하지? 이 키워드를 어떻게 설명해야 하지? 라는 근거를 기출에 두시고 이 정리된 키워드를 암기해 나가시면서 공부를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